Đi buôn bán nó kiếm tiền nó xài chứ chưa có nó chưa có có hưởng được cái gì trong đó nghe, nói nào ngay nha.
안녕하십니까. 우리 와이프는 영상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통화. 오늘은, 오늘은 로또 일 등 당첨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Con Phượng á.
우리 와이프가 꿈속에서 그 조상들이, 베트남 조상들이 나타나가지고 번호를 점지해 줬대요. 그래가지고 종이에 적었냐 그랬더니 안 적었대. 그래서 얼른 잊어먹기 전에 적어봐라 그랬더니 적어놨습니다.
Ngon đi.
그래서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Rồi đó thằng còn nó đi làm nó lương nhiêu tháng có hai triệu mấy gì nó đâu có, nó cũng có tiếp được gì đâu.
로또 일 등 번호 당첨 번호.
Con Phượng nó đi bán nó
오늘이 저 이월 일일이에요. 이월 일일 토요일이에요.
nó xài, nó, nó lo cho con nó học không.
자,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 그 우리 와이프 조상님께서 알려주신 번호를 공개하겠습니다. 공개! 로또 일 등!
Gì tư?
일 등! 일 등이 얼마냐고 물어봐요. 자, 두두두두두둥 두둥 두둥.
Còn thảo
이걸 적어놨어요. 종이에 적으라 그랬더니
chị nghĩ sao cha dẫn, ê mẹ chưa thấy gì mấy cha thấy dẫn gái về nhà, nghĩ sao con nó đồng ý đúng không?
이 번호 중에 하나가 있대요. 십, 십일, 십이, 십사, 삼십, 삼십이, 삼십사, 삼십육.
Ừ.
이 번호를 적어놨습니다. 우리 와이프가. 근데 여섯 개인데 여덟 개를 적어놨어.
Ừ.
야, 조상님께서 이것도 노력을 하게 만드시네요. 이걸 어떻게 잘 조합을 해봐야 되겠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따 이제 점심 먹고 로또를 사러 갈 겁니다. <laughs> 우리 와이프가 일 등 되면 돈이 얼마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십억이라 그랬습니다. 십억. 십억은 될 것이다 그랬더니 아, 이걸 적어놨어요.
Ừ.
여러분도 이걸 조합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거 맞을래나? 음, 제가 닭띠인데 닭띠 운세를 봤더니 이월 달에 로또를 사래요.
Là sao là là ai lấy?
<laughs> 유튜브에 나오는 어, 닭띠 운세 그래갖고 봤더니 닭띠는 다 좋대요.
Ừ.
그래서 이월 달부터 운이 풀린다 어쩐다 막 하더라고.
Vậy hả?
그러더니 어, 로또도 사고 문서운도 있고 횡재운도 있고 다 있대.
Là chiếc đó là con con Phượng đứng tên hả?
오늘 이걸로 조합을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딱 열 개로 조합해서 딱 여섯 개를 가르쳐주면 좋은데 왜 여덟 개를 가르쳐준 거야 조상님이.
Còn chiếc Vision là là con thằng còn đứng tên hả?
신기합니다. 음, 여튼 여러분들도 이거 조합해서 맞으면 그 저 일 퍼센트라도 좀 땡겨 주십시오.
Ừ thì chiếc xe là xe thì con kia đứng tên thì của nó thì không lẽ giờ nó ra nó có giống gì.
<laughs> 이거 조합해서 맞으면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아, 베트남 조상님이 가르쳐 줬다는데.
Có chiếc xe thôi chứ đâu có được lấy gì đâu.
여러분들 이거 조합해서 맞, 맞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래서 많이 안 받을게요.
Ờ.
일 퍼센트. 오케이? 일 퍼센트. 여보, 로또 사러 가야지.
Ừ. Ừ.
로또 사러 가요.
가.
어, 그 베트남 할머니 할아버지가 꿈속에 나타났어?
Ừ.
진짜? 이 번호 가르쳐 준 거야?
진짜.
진짜야?
응.
근데 여덟 개를 가르쳐 주는 조상님이 어디가 있어, 진짜. 미치겠어, 미치겠어. 여보, 빠이빠이 한번 해야지.
응.
빠이빠이 해야지.
빠빠.
응, 빠이빠이.
<laughs>